다음 수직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단 단 마이너스 삼과 삼, 영과 일, 사와 오 사이는 여기를 네 등분, 여기를 삼 등분, 여기를 이 등분 하였습니다. A에 대응한 수는 마이너스 삼 점 칠오이다. 그럼 A에 대응한 수는 마이너스 사보다 네 칸, 네 등분 했기 때문에 사분의 일. 이 한 칸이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사보다 사분의 일 큰 수. 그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사분의 일의 소수로 영 점 이오. 마이너스 사에서 영 점 일을 뺐을 땐 마이너스 삼 점 칠오. 음, 그럼 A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점 칠오. 맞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정답 일 번입니다. 그래도 나머지는 다 해볼게요. A에 대응한 수는 점 B에 대응한 수보다 크다. 틀렸습니다. 지금 음수기 때문에 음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작다. 그래서 A의 대응수가 B의 대응수보다 작다라고 붙일 수 있습니다. C의 대응수는 일과 삼분의 이다. 틀렸네요. 이 영에서 세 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 삼분의 일, 그리고 영을 더했기 때문에 삼분의 일, 영보다 삼분의 일 큰 수. 그럼 C의 좌표는 삼분의 일이네요. 틀렸습니다. 점 B와 점 D의 절대값의 곱은 마이너스 구다. B의 절대값, 마이너스의 절대값은 이고요. D의 좌표는 사와 오 사이, 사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사에 일을 더했으니까 오, 틀렸네요. 이분의 팔, 자, 이분의 팔에 일을 더했으니까 이분의 구. 그럼 D의 좌표의 절대값, 절대값이니까 이분의 구의 절대값, 이분의 구네요. 그럼 이와 이분의 구의 곱, 구입니다. 그럼 얘도 틀렸네요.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에 대응한 수는 점 A다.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C네요. 점 C. 틀렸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